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십 대 이후에 나타날 수 있는 치매 증상과 예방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치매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문제지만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치매에 대해 더 잘 이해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재미있는 이야기와 유머도 섞어서 지루하지 않게 전달해 드릴게요. 치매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감퇴를 넘어서서 인지 기능 전반에 걸쳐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 마세요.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먼저 치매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치매는 기억력, 사고력, 판단력 등 여러 인지 기능이 저하되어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상태를 말합니다. 흔히 알츠하이머병이 가장 잘 알려져 있지만 혈관성 치매, 루이소체 치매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치매의 가장 흔한 형태로 전체 치매 환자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초기에는 경미한 기억력 상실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각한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리거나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거나 평소 잘하던 요리를 갑자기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뇌 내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의 축적과 타우 단백질의 변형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이러한 단백질 축적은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방해하고 결국 신경세포의 사멸로 이어집니다. 혈관성 치매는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발생하는 치매입니다. 주로 뇌졸중 후에 나타날 수 있으며 인지 기능 저하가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관성 치매는 예방이 중요한데 심혈관 건강을 잘 관리하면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는 혈관 문제로 인해 뇌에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발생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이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이러한 질환을 관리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면 혈관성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루이소체 치매는 비정상적인 단백질 침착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주로 환각, 운동장애, 수면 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알츠하이머병과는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루이소체 치매는 인지 기능 저하와 함께 운동장애가 동반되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루이소체 치매의 특징적인 증상으로는 생생한 환각, 특히 시각적 환각이 있습니다. 또한 파킨슨병과 유사한 운동장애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환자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조기에 진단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치매가 있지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초기 증상이 있습니다. 단순한 기억력 감퇴를 넘어서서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리거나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거나 평소 잘하던 요리를 갑자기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건 나이 탓이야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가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꼭 전문가와 상의해보세요. 치매에 대한 연구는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치매는 단순히 유전적 요인뿐만 아니라 환경적 요인, 생활 습관 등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심혈관 질환과 치매의 연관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는 건강한 심장을 유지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치매의 유전적 요인에 대한 연구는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부 형태의 치매는 가족력을 가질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유전적 요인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특정 유전자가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지만 생활 습관과 환경적 요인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에이피오이 이사 유전자는 알츠하이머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유전적 요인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반드시 치매가 발병하는 것은 아닙니다. 환경적 요인과 생활 습관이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환경적 요인 중에서는 교육 수준, 사회적 활동, 정신적 자극 등이 치매 발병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높은 교육 수준과 활발한 사회적 활동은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뇌가 다양한 자극을 받으면서 신경 연결이 강화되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어릴 때부터 지속적인 교육을 받고 성인이 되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낮아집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이 활발한 사람들도 치매 발병 위험이 낮아지는데 이는 사회적 상호작용이 뇌를 자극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치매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금연, 절주 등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과 치매의 연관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는 건강한 심장을 유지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적절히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은 뇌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줍니다. 특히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을 활발히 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니 평소에 친구들과 자주 만나서 수다도 떨고 새로운 취미도 가져보세요. 뭐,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 라는 말도 있잖아요. 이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살펴볼까요? 먼저 블루베리와 같은 베리류 과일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연어, 고등어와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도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항산화제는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뇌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이 외에도 딸기, 라즈베리, 크랜베리 등 다양한 베리류 과일이 뇌 건강에 좋습니다. 이 과일들은 비타민씨와 K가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베리류 과일은 또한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일 아침 베리류 과일을 한 컵 정도 먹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연어, 고등어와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뇌세포를 보호하며 인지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인지 기능 저하가 느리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또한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하여 뇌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주 이에서 삼 회 정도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선 섭취가 어려운 경우 오메가쓰리 보충제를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호두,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도 뇌 건강에 좋습니다. 견과류는 비타민 E와 건강한 지방을 함유하고 있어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의 견과류를 섭취하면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견과류를 먹을 때는 나 한 줌 더 라고 외치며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견과류는 또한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습니다. 특히 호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간식으로 견과류를 섭취하거나 샐러드에 첨가해보세요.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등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섭취하면 뇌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항산화제와 비타민 K가 풍부하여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토마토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은 비타민과 미네랄뿐만 아니라 섬유질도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 끼니마다 채소를 포함시키고 과일을 간식으로 섭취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는 뇌 건강뿐만 아니라 소화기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치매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은 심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 주 삼에서 오 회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여 인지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걷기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 중 하나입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 걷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걷기 외에도 수영이나 자전거 타기와 같은 운동을 다양하게 시도해보세요. 운동을 즐기면서 할 수 있도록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근력 운동도 필요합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낙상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낙상은 고령자에게 큰 위험 요소이기 때문에 근력 운동으로 몸의 균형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근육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도 있듯이 꾸준히 운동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스쿼트, 팔굽혀펴기, 덤벨 운동 등 간단한 근력 운동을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은 또한 대사율을 높여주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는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매주 이에서 삼 회 정도 근력 운동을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근력 운동을 시도하면서 자신의 수준에 맞는 운동을 선택해보세요. 스트레칭과 유연성 운동도 중요합니다. 요가, 필라테스와 같은 운동은 몸의 유연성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가는 특히 마음의 평화를 찾고 정신을 맑게 해줍니다. 명상과 함께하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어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하루의 시작이나 마무리를 요가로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스트레칭은 운동 전후에 몸을 풀어주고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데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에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을 들이면 몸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운동을 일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하게 운동을 시작하기보다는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운동을 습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까운 거리는 걸어서 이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작은 운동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에서 점심시간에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집에서 티비를 보면서 스트레칭을 하는 등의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이렇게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운동을 포함시키면 지속 가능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활동과 정신적 자극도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이 뇌를 활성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퍼즐 맞추기나 독서, 글쓰기와 같은 활동도 뇌를 자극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은 뇌를 자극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은 뇌의 새로운 신경 연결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림 그리기, 공예 등 창의적인 활동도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은 뇌에 큰 자극이 됩니다. 예를 들어 요리 교실에 참여하거나 새로운 운동을 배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뇌를 다양한 방식으로 자극하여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퍼즐 맞추기나 보드게임, 카드게임 등도 뇌를 자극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뇌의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인지 기능을 강화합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게임을 즐기면 사회적 상호작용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퍼즐 맞추기는 특히 뇌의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보드게임이나 카드게임은 전략적 사고를 필요로 하므로 뇌를 자극하는 데 좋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게임 시간을 가지면 즐거움과 함께 뇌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독서와 글쓰기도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독서는 뇌를 자극하고 상상력과 사고력을 향상시킵니다. 글쓰기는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일기 쓰기, 에세이 쓰기 등 다양한 글쓰기 활동을 통해 뇌를 자극해보세요. 독서는 특히 뇌의 언어 능력을 자극합니다. 매일 독서를 하는 습관을 들이면 뇌의 활동을 지속적으로 자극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글쓰기는 창의력과 논리적 사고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기 쓰기나 에세이 쓰기와 같은 글쓰기 활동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표현해보세요. 가족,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 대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외로움을 느끼지 않도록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상호작용이 활발한 사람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가까운 사람들과 자주 연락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사회적 활동은 뇌를 다양한 방식으로 자극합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는 뇌의 언어 능력을 유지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정기적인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면 외로움을 줄이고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치매는 두렵고 힘든 질환이지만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 적절한 음식 섭취, 규칙적인 운동, 활발한 사회 활동 등을 통해 우리는 치매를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찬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치매는 끝이 아니다. 새로운 시작이다라는 말처럼 우리는 치매를 예방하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다면 분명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